대림절의 깊은 묵상. 십이월 십칠일 주일. 여호와여 나를 고치소서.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사 절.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돌보는 사람을 건지실 하나님. 재난이 닥칠 때에도 하나님은 그를 지키시며 살게 하시오니 하나님 그를 건지소서. 복 있는 자를 원수의 손에 두지 않으실 하나님. 병으로 누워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를 떨치고 일어나게 하시오니 하나님 그를 고치소서. 그러나 하나님, 주님께 죄를 지은 제가 당신께 엎드려 드릴 말씀은 이것입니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고치소서. 하나님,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자유케 하소서. 아멘.